자, 선분 또는 삼각형을 만드는 경우의 수를 알아보도록 합시다. 자, 선분을 만드는 경우나 삼각형을 만드는 경우는 이런 거죠. 선분을 만들려면 점이 두 개가 연결되어야 되고요. 삼각형을 만드는 거는 점이 세 개가 연결되어야 돼요. 그러니까 두 점을 뽑는다, 세 점을 뽑는다의 차이를 기억하시면 되겠죠. 자, 근데 선분을 만드는 경우를 봤더니 뭐와 같다? 자격이 같은 대표 두 명 뽑기와 같다. 자, 무슨 말이냐 봤더니 이런 거예요. A랑 B라는 점을 연결했을 때는 선분이 만들어지죠. 선분 AB라고 말할 수 있지만 어떻게도 얘기할 수 있어요? 선분 BA라고도 말할 수 있거든요. 이건 어떤 경우다? 같은 경우다. 자격이 같은 경우와 똑같은 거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지금 선생님이 그린 거에서는 점이 몇 개가 있어요? A, B, C, D 5개의 점이 있거든요. 그 중에서 선분을 만든다는 거는 5개의 점 중, 점 5개 중에서 2개를 연결하겠다는 소리예요. 그럼 식을 어떻게 만들면 돼요? 5개 중 2개 뽑는 식은 5 곱하기 4죠. 근데 자격이 같다. A, B랑 B는 어차피 자격이 같으니 그걸 뭘로 나눈다? 2로 나눈다. 그럼 그걸 뭐게 돼요? 약분되면서 총 10개. 10가지의 선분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걸 확인이 가능한 거죠. 다 연결하시면서도 뭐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겠죠. 막 연결하다 보면 보이겠지만, 자, 식을 통해서 하는 게 훨씬 간편합니다. 그죠? 자, 그럼 삼각형을 만드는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 자, 똑같은 원에 점이 5개가 있더라. 자, 삼각형 이렇게 그려볼까요? ABC를 연결했다면 지금 이거는 뭐예요? 삼각형 ABC로 할 수도 있지만 삼각형 뭐 BAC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. 삼각형 CBA라고도 할 수 있겠고 여러 가지가 나오겠죠. 다 어떤 삼각형이다? 다 똑같은 삼각형이다. 그러니까 뭐예요? 자격이 같은 대표 3명 뽑기와 같더라. 자, 그럼 식 만들면 되겠죠. 5명 중 3명 뽑는다. 식이 뭐예요? 5, 4, 3. 자, 이거를 중복되는 거 나눌 때 3으로 나눈다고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. 3, 2, 1로 나눠서 한다. 약분시키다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 몇 개? 자, 10가지의 삼각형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확인이 가능해요. 자, 근데 여기 빨간 글씨 뭐라고 되어 있나요? 단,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지 않아야 된다. 무슨 말이에요? 여기 ABC가 지금 일직선 위에 존재하죠. 이 세 개를 연결한다고 해서 지금 삼각형이 만들어질까요? 만들어지지 않겠죠? 그러니까 이런 경우라면 ABC를 연결하는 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를 표현해주고 있다. 이 내용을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